안녕하세요. 시냇가 책방입니다. 저는 책방지기 한 걸음씩입니다. 오늘은 새 책 정한욱님의 믿음을 묻는 딸에게 아빠가 라는 책을 들고 왔습니다. 이 책은 청년이라서 더 힘들어진 사회 속에서 좌절과 불안이 겹쳐 영적으로 헤매는 청년들이 던지는 수많은 의문과 질문들에 대해서 스스로 영적 책임을 갖고 삶을 묵상하며 단단한 믿음으로 자리를 찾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성심껏 답하는 저자가 쓴 글입니다. 지은이인 정한욱님은요, 전라북도 고창에서 안과 개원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2008년부터 국제실명구호기구 비전 케어에 합류해서 운영이사로 활동 중이며 지금까지 11개 국가에서 열린 20차례의 해외 개안 수술 캠프에 참여해 지구촌 이웃들과 빛을 나눠왔습니다. 서울의 한 교회에 40년째 출석하고 있는 그리스도인으로 현재는 안수 집사이자 성가대 대원으로 봉사 중입니다. 젊어서부터 성서와 세상에 대한 호기심으로 인문, 사회, 과학, 종교, 예술을 망라하는 다양한 분야의 책을 읽어왔으며 현재도 매년 7, 80권의 책을 읽고 개인 블로그에 꼼꼼히 기록을 남기고 있습니다. 한 대학의 교수로 재직 중인 아내와의 사이에 아빠와 신앙에 대해 기꺼이 대화하는 두 딸과 한 아들을 두었습니다. 사랑의 법과 환대의 해석학으로 성서를 읽고 차이와 다양성이 삶의 당연한 조건으로 받아들여지는 세상을 꿈꾸며 그리스도의 제자로 살아가기 위해 노력 중입니다. 저서로는 읽다, 살다, 우리 시대 평신도 5인을 분투하는 성경 읽기가 있습니다. 목차를 보면요. 회의적인 교양인들이 던질 수 있는 25가지의 질문들이 있습니다. 성서, 제자도, 세계관, 기도응답, 일상과 영원, 하나님과 어머니, 죄, 수치, 고통, 진실, 수사, 역사, 권력, 폭력과 평화, 종말, 부활, 환대, 타 종교, 유교적 칼빈주의, 코로나, 세계, 공부 등 다양한 질문들에 대해 답을 하고 있습니다. 질문이 25개라서요. 모두 다 해드리지는 못하고 이 중에서 몇 개만 골라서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제자도에 대한 질문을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딸이 대학에 들어간 후 기독교 동아리에서 선배의 권유로 제자 훈련이라는 훈련 모임에 참여하기 시작했는데 지나다 보니 제자가 된다는 것은 결국 예배 잘 참석하고 교회 생활 잘하는 성실한 교인으로 살아가는 것이거나 기독 동아리의 신실한 리더로 섬기는 일이라는 결론으로 빠지는 것 같아서 실망스럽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과연 제자가 된다는 것은 오직 종교적인 활동에 열심을 내는 사람이 되는 건가요? 그렇다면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는 것과 교회 열심히 다니는 교인이 되는 것은 어떤 차이가 있죠? 라는 질문을 했습니다. 이에 대해 저자는 그리스도인은 모순된 두 길을 걷도록 초대된 사람들이라고 할 수 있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음이 성취한 죄사함을 통해 어떠한 인간적인 노력도 요구되지 않는 전적 은혜로 구원을 얻는 성도의 길, 그리고 훈련과 고난이라는 무거운 짐을 지고 먼저 십자가를 지신 그리스도를 따라 평생을 험난한 순례의 도상에서 보내야 하는 제자의 길이 그것이지. 사실 제자도라고 하는 말은 네가 처음 들었던 것처럼 교회 활동에 열심히 참여하는 착한 교인이 되는 것으로부터 가족과 재산을 포기하고 독신으로 수도 생활에 전념하는 것에 이르기까지 극과 극에 위치한 광범위한 기독교적 삶과 실천의 방식에 적용될 수 있는 포괄적인 용어야. 그리고 그 차이는 과연 그리스도인이 져야 할 십자가가 무엇인지, 그리스도를 따르는 것이 과연 어떤 삶의 방식을 의미하는 것인지에 대한 생각의 차이에 따라 갈리게 된다고도 할 수 있지. 본회퍼는 성인이 된 세계를 무종교의 시대라고 규정해. 그리고 이런 세계에서 기독교는 비종교적 기독교가 되어야 된다고 주장하지. 여기서 종교란 전능하고 초월적인 하나님에 대한 형이상학적인 해석과 인간의 영혼이 처한 죽음의 운명에 대한 관심의 기초를 둔 기독교를 의미해. 전통적인 기독교가 마지막까지 붙잡으려고 애쓰는 바로 그 종교지. 문제는 기독교가 이러한 종류의 종교성의 근거에 세워지게 되면 성인이 되기를 거부하면서 해결사 하나님이나 그 대리인을 자처하는 전문 종교인들만 바라보는 미성숙한 교인들만 양산하게 된다는 거야. 그러나 본회퍼는 성인이 된 세상 속에서 하나님은 어린 아이에게 하듯 매사를 시시콜콜 간섭하고 지시하는 분이 아니라 성인이 된 인간에게 세상을 맡기고 마치 계시지 않은 것 같은 약함과 무력함 속에 존재하는 분이라고 말해. 성인이 된 세상에는 더 이상 문제가 생길 때마다 언제나 소환할 수 있는 임시 방편이나 램프의 지니 같은 하나님이 존재하지 않으며 인간은 스스로 발로 대지를 굳게 디디고 서서 하나님이 그들에게 위임한 세상 안에서 벌어지는 문제에 용감하고 의연하게 대처하는 책임 있는 존재로 살아야 한다는 거지.
본회퍼에 따르면 이렇게 성숙한 세상 안에서는 그리스도를 따르는 제자의 삶이 더 이상 종교의식에 참여하거나 초월적 황홀경을 체험하거나 윤리적 계명을 준수하는 것을 그 핵심으로 갖지 않아. 그리스도는 인간을 종교가 아닌 삶으로 부르셨으며 그리스도인이 제자로 부름받은 자리는 황홀한 피안이나 은혜로운 교회가 아니라 거칠고 죄악으로 가득 찬 세상 한가운데이기 때문이지. 이런 세상에서는 하나님이 더 이상 신학적 개념이나 교회라는 울타리에만 머무시지 않고 오히려 세속의 한복판에 초월자로 좌정하고 계시기에 제자의 삶 역시 세상 속에서 살아가면서 세속 한가운데 계시는 하나님을 섬기는 일로 새로 정의되어야 한다는 거야. 본회퍼는 이러한 생각을 우리가 이 세상의 구석구석에 스며들도록 이 세상의 잔을 마실 때라야 십자가에 달리고 부활하신 주께서 우리와 함께 할 것이라는 말로 표현하고 있단다. 그렇다면 과연 어떻게 사는 것이 세속 가운데 계신 하나님을 섬기며 제자로 살아가는 것일까? 본회퍼는 제자의 핵심적 표지가 세상 한가운데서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며 타자를 위한 존재로 살아가는 삶이라고 강조해. 그리스도의 구원이 아무 대가도 요구되지 않았던 값싼 은혜가 아니라 하나님이 그의 아들을 죽음에 내어준 결과 얻어진 값비싼 은혜였기에 그 은혜를 받아들이는 성도들에게도 삶과 죽음의 전 과정을 대가로 지불하며 타자를 위한 존재로 살아갔던 그리스도를 따라 사는 삶이 요구된다는 거야. 그리고 그리스도의 고난과 죽음이라는 값비싼 은혜를 통해 공동체로 존재하는 그리스도로 빚어진 교회 역시 세상을 위해 고난당하신 그리스도를 따라 희생과 고난으로 세상을 섬기는 세상을 위한 교회가 되어야 한다는 거야. 본회퍼는 이러한 자신의 제자도를 그리스도께서 사람을 부르실 때는 그로 하여금 와서 죽으라고 명령하시는 것이다 라는 강렬한 한마디로 요약했단다. 결국 본회퍼는 성숙한 세상에 사는 그리스도인들이 세계와 역사에 대한 전적인 책임을 받아들이면서 성도 이전에 참된 인간으로 세상 한가운데서 삶과 행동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증인이 되어야 한다고 말해. 그리스도의 제자들은 성인이 된 세상에서 하나님 없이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과 함께 그리고 공동체로 존재하는 그리스도인인 교회의 일원으로 십자가를 지신 그리스도의 섬김과 고난을 기꺼이 따라가며 세상을 위한 존재로 살아가야 한다는 것이지. 어디서나 습관적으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지만 실제로는 하나님을 자신의 욕망이나 문제를 해결해주는 램프의 지니로 여기는 경건한 사람과 종교적인 언사를 자주 입에 담지는 않지만 삶의 모든 영역에서 섬김과 희생과 고난이라는 그리스도의 정신을 실천하며 책임적 존재로 살아가는 세속적인 사람 중 과연 누가 참된 그리스도의 제자일까? 혹시 신약성서 마태복음에 나오는 내 형제 중 지극히 작은 자 가운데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라는 유명한 예수님의 말이 바로 그 대답이 되지 않을까?
네, 다음 시간에는 어두운 밤에 대한 문제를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